제목은 그 제사장 나라의 귀환이라고, 주로 이제 중심적으로 다룰 내용은 레위기 처음부터 끝까지를 한번 다루고요. 그런데 이제 우리가 보통 레위기 하면 어려워하는 이유가 좀 약간 좀 솔직히 말하면 좀 생뚱맞거든요. 그래서 그 강의 내용을 처음에는 그 창세기, 어, 어떻게 제사제도가 시작됐는지, 그리고 그 레위기가 있기 전에 창세기부터 출애굽기 그 중반 부분까지는 어떤 제사와 관련해서 어떤 일이 있는지 한번 좀 살펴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레위기 내용을 살펴보고, 그 다음에는 신약으로 넘어와서 그 레위기가 갖는 신약적 함축. 쉽게 말하자면 보통 이제 레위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잘 모르긴 하는데, 왜 레위기를 읽어야 되는지를 창세기부터 지금 계획은 계시록까지를 한번 쭉 훑어보는 계획을 갖고 그 와중 속에 이제 레위기를 다뤄보려고 해요. 기본적으로는 이제 레위기에 대한 개괄적인 이해를 좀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각 장에 있는 중요한 이제 메시지 키들은 뭔가 하는 것도 살펴보고요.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것이 그 구약 성경에서 신약 성경까지 이르는 전체 과정 속에서 어떤 중심 역할을 차지하는지를 살펴보려고 하고요. 뭐 목사님들, 전도사님들, 신학생들, 뭐 가정주부들 상관없이 들으시면 어, 유익하고 재밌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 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지금 밤잠 안 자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. 제사제도의 그 일 장부터 삼 장에 나와 있는 제물들이 대부분 자원하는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교제하고 그 교제가 깊어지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거를 우리가 구약 그러면 단지 그냥 제물을 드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자발성, 감사, 기쁨, 교제가 그 제물을 연구하는 데서 나타난다는 것이 가장 좀 뜻깊지 않은 생각이 들어요. 보통 레위기 하면 이제 우리가 예배 쪽으로도 많이 관심을 갖거든요. 이십일 세기적인 측면에서. 근데 저는 오히려 그것보다도 어, 구원론이나 아니면은 그 교회론, 아니면 일상 삶, 일상의 삶 속에서 어떻게 거룩하게 살 것인가 하는 측면에서 초점을 맞추면, 단지 그게 레위기가 옛날 책이 아니라 거룩함이 단지 그냥 교회나 종교적인 제도에서 벗어나서 일상 삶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이 거룩한 삶을 살 것인가, 그런 면까지도 한번 고려를 하면서 읽으면 레위기가 참 이십일 세기 우리들에게 필요한 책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